안녕하세요. Hallasindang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닭띠 하반기 운세입니다. 계유생 서른두 살, 신유생 마흔네 살, 기유생 오십육 세, 정유생 육십팔 세. 닭띠들은 이천이십사 년은 기다리고 인내해야 하는 시기이고 스트레스가 많을 수 있는데 마음이 약해지면 일을 그르칠 수가 있으니까 기다리고 인내하면 회복하고 정리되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서른두 살 계유생 운세를 먼저 살펴보면 인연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고 결혼운도 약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결혼은 조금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업무적으로는 지금 당장의 성과보다는 새로운 기술을 배운다라거나 자격증 취득하는 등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의 흐름은 구월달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일 년생 마흔네 살 신유생 하반기 운세입니다. 직장이든 사업이든 지금은 기다리시는 것이, 어, 좋겠습니다. 당장의 성과보다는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많을 수 있겠고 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해봐도 신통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급할수록 더 안 좋을 수 있으니 차분하게 마음의 평정을 찾으시기 바라겠고, 이럴 때일수록 가족과의 대화를 많이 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운의 흐름은 팔월, 십이월이 좋겠습니다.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기유생 오십육 세입니다. 하반기 운세입니다. 은퇴로 고민한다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때를 기다리며 은퇴 후의 계획을 미리 세워두셔야 하겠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할 일은 많다고 보이시는데요. 미리 찾아보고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 건강에 문제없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의 흐름은 십이월이 좋고 십일월에 계획을 세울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육십팔 세 정유생 하반기 운세입니다. 건강이 회복되고 새로운 인연과 취미를 찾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건강이 안 좋았다면 서서히 회복될 것으로 보이시는데요. 모임이나 대외 활동을 많이 참여해 보이는 것도 좋겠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도 있겠는데요. 예술, 운동, 여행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운의 흐름은 시월, 십이월이 좋겠고요. 새로운 인연이나 취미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 같으니 많은 활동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닭띠 나이별로 전반적인 하반기 운세를 보면은요. 닭띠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기다리면서 내실을 다져야 하는 때라고 보여지고요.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더라도 휘둘리지 마시라고 당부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기는 분명 온다고 보여지는데요. 지금은 때가 아닐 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실을 다지고 나를 다스리는 시기라고 보시고 회복하고 정리가 되는 시기를 잘 보내시길 바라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